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허웅 선수고요. 무인도에서 케이씨씨 선수단 중 세 명과 평생 같이 살아야 한다면 어떤 선수와 같이 살 건지, 그리고 이 세 명의 선수를 선정한 이유가 무엇인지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마이크를 네, 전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세 명의 선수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준용, 최준용, 최준용.
최준용, 최준용, 최준용. 자, 그러면 이유를 세 가지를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이유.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줄 것 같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줄 것 같다. 어, 의외의 모습이네요. 오히려 허웅 선수가 다 해줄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이유.
다 해줄 것 같아요. 모두.
모든.
네.
마지막 세 번째 이유.
다 해준다니까요.
다 해준다고 해주셨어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재치 있게 답변해 주셨고요. 우리 팬분 올라오셔서 어, 허웅 선수의 소원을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허웅 선수에게 소원 있나요? 위험하니까 뒤쪽으로, 뒤쪽으로.
노래, 노래.
노래라고 소원 이야기하셨어요. 노래, 노래라고. 일단 원하는 소원 뭔가요?
혹시 그 셀카 한 장 하고 아이 컨택 혹시 가능한가요? 아이 컨택.
셀카, 아이 컨택, 노래 세 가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 노래 조금 이따, 노래 조금 이따, 노래 조금 이따, 노래 조금 이따. 이거 마지막에, 이거 마지막, 이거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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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지막, 마지막.
감정이에요?
감정 아이 컨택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카 카메라 있나요? 네. 아, 노래를 마지막으로 하려고 했는데. 자, 먼저 사진 촬영. V. 네, 다음 아이 컨택 가겠습니다. Eye contact. Eye contact. 자, 가까이 이만큼 오세요. 네, 네, 여기. 아, 허웅 선수 좋아요. 하나, 둘. 제가 그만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팬분이 먼저 끼워주세요. 자, 이제 아, 우리 팬분 감사드리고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아, 허웅 선수의 노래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제가 진짜 그 하고 싶은 노래가 있었는데 어, 팬분들이랑 하나가 돼야 돼요.
네. 어, 어떤 노래인지?
집, 집중해 주세요.
네.
제가 불러볼게요.
네.
그 같이 준비했거든요, 준용이랑.
같이
마이크 하나 더.
무인도 가야 되니까.
물 같이 하고. 어, 나와 빨리.
네. 일단 나오래요. 네. 아, 여러분 무인도 팝입니다.
이거 호응이 중요해요. 아, 봐봐, 봐봐.
아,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위험하니까.
너무나 멋져, 멋져, 멋져. 내가 매일 듣는 얘기야.
하나,
너무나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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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는 여자 말이야.
허웅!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아, 허웅 선수의 아, 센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어, 모든 질문에 정말 성심, 성의껏 정성껏 답변해준 우리 선수단 그리고 어, 코치쌤, 감독님에게까지 팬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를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우리